타이머가 있습니다. 오후 세 시에 맞춰져 있어요.
특임대원의 보고에 강태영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손전등 빛이 지하실 기둥에 설치된 폭발물을 비추고 있었어요. 강태영은 시계를 확인했습니다. 지금은 오전 십일 시. 시간이 얼마 없었어요.
페스티벌은 오후 한 시에 시작됩니다. 그때쯤이면 이 건물 주변에도 사람들로 가득할 거예요.
강태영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땀이 등줄기를 타고 흘러내렸어요. 지하실 곳곳을 살펴보니 총 다섯 개의 폭발물이 발견되었습니다. 모두 건물 전체가 무너질 수 있는 위치에 정교하게 설치되어 있었어요.
폭발물 처리반을 불러주세요.
강태영이 이어피스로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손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어요. 수백 명의 무고한 시민과 군인들의 생명이 그의 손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때 지하실 반대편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모두가 그 방향을 바라보았습니다. 손전등 빛이 구석을 비추자 한 남자가 보였어요. 검은 용 문신을 한 팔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거기! 움직이지 마!
하지만 남자는 갑자기 비상구를 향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강태영은 즉시 그를 쫓아 계단을 뛰어 올랐어요. 일 층에 도착했을 때 마지막 힘을 다해 남자의 어깨를 붙잡았습니다.
이제 다 끝났어! 포기해!
너무 늦었어. 이건 시작에 불과해.
남자의 의미심장한 말에 강태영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과연 폭발물은 무사히 해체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남자가 말한 시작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군부대를 노리는 테러 위협 뒤에 숨은 충격적인 진실이 점점 드러나기 시작합니다.